안녕하세요. 저희는 Pose disentangled Encoder for 3D Aware GAN Inversion이라는 주제로 소프트웨어 종합 설계 진행하고 있는 소종123회차 팀입니다. 2D 이미지 데이터들에서 3D 정보를 추출하는 것은 컴퓨터 비전과 그래픽스에서 풀어야 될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novel view synthesis라는 문제가 존재하는데요. 해당 문제는 한 물체에 대해서 특정 viewpoint에서 찍은 이미지만을 활용해서 주어지지 않은 새로운 viewpoint에서의 해당 object의 장면을 합성해내는 그러한 기술입니다. 해당 기술은 단순히 이미지 조작에서만 사용될 뿐만 아니라 요즘 유행하고 있는 VR, AR과 같은 최신 분야에서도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요즘 이러한 문제를 AI를 통해서 해결하려는 시도가 존재합니다. AI를 활용한 기술 중 하나로 3D Aware GAN이라는 방법론이 존재합니다. 해당 기술은 GAN이라는 이미지 생성 모델에 3D에 대한 정보를 같이 넣어주어 어떠한 물체에 대해서 다양한 viewpoint에서 찍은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지만 기존의 GAN의 경우 이미지를 생성해내는 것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저희가 하고자 하는 주어진 이미지에 대해서 novel view synthesis를 수행하는 거에는 좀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미지를 GAN이 이해할 수 있는 코드로 다시 바꿔주는 GAN inversion이라는 기술에 주목했습니다. 현재 3D Aware GAN Inversion은 연구 초창기 단계이고 지금까지 나온 몇 가지 방법론을 조사했을 때는 다음과 같은 문제점들이 존재했습니다. 첫 번째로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두 번째로 viewpoint에 대한 정보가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면에서 찍은 이미지가 아닌 이미지의 경우 올바르게 인코딩이 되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새로운 인코더 기반의 3D Aware GAN Inversion을 제안함으로써 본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제안하는 baseline 모델의 구조입니다. 기존에 존재하는 EG3D라는 3D Aware GAN에 PSP라는 인코더 방법론을 붙여서 모델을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단순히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카메라 파라미터와 latent vector를 동시에 추출할 수 있도록 기존에 존재하는 인코더의 끝단 부분을 수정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설계한 모델의 경우 그다지 quality가 좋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의 원인으로 인코더가 3D에 대한 정보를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선 인코더가 포즈와 identity를 잘 구분했는가를 조사하기 위해 동일한 identity에 대해서 포즈만 달리한 여러 벡터들을 생성해 시각화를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우측과 같이 포즈를 중심으로 그 latent vector가 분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인코더가 이를 잘 식별하지 못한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음과 같은 추가적인 loss를 제안했습니다. 동일한 identity에 여러 포즈를 갖고 있는 synthetic 데이터를 생성한 후 두 인풋을 인코더에 넣고 카메라 파라미터만을 교환했을 때 서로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도록, 즉 포즈에 대한 정보를 이해할 수 있는 추가적인 cycle loss를 설계해 주었습니다.
우선 정면 view에 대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세로 순서대로 optimization, 저희가 제안하는 여러 baseline과 baseline의 cycle loss를 얹었을 때의 결과입니다. 가로로는 인풋과 그 뒤에는 추출한 파라미터 기반의 reconstruction, 그리고 그 후로는 이제 새로운 각도에서의 이미지 생성으로 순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결과들을 보시면 저희의 결과가 세부적인 디테일 부분에서 앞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정면 view가 아니었을 때 그중 세로에 대한 각도가 극단적인 이미지에서의 결과인데요. 해당 부분에서도 유사한 맥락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가로로 극단적인 view에서의 이미지 결과입니다. 다음은 정량평가에 대한 결과입니다. 위쪽 표는 이제 이미지 reconstruction에 대한 결과입니다. 해당 수치들을 보시면 LPips를 제외하고서는 저희가 제안한 모델들이 수치가 더 좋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치적으로 저희가 제안한 cycle loss가 유의미하다고는 볼 수 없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 표는 이제 극단적인 각도에서의 이미지 reconstruction에 대한 결과입니다. 네, 저희 방법론이 이제 optimization 대비 robust하게 이미지를 잘 인코딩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새로 생성해낸 vector들이 novel view synthesis를 얼마나 잘 수행하는지에 대한 지표들입니다. 해당 지표는 이제 얼굴 인식 모델이 원본과 새로 합성한 이미지가 얼마나 비슷한지 평가한 수치입니다. 수치들을 보시면 저희 방법론이 optimization보다 novel view synthesis를 더 잘 수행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희가 제안한 cycle loss의 유의미함은 증명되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 loss가 제 기능을 하는지부터 확인해 보았습니다. 새롭게 시각화를 해본 결과 latent vector가 identity 중심으로 잘 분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는 여기서 pose entanglement가 문제는 문제지만 quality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문제는 아닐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희는 저희의 연구를 다음과 같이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선 시간의 경우 인코더 기반의 방법론을 제안했기 때문에 상당 부분 감축하였고, 카메라 파라미터가 필수적이라는 단점 역시도 해결하였습니다. 또한 극단적인 viewpoint에서의 robustness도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latent space 상에서 identity와 포즈를 disentangle한 것을 cycle loss를 통해서 구현하였고, 결과를 수치적으로 보였으나 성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future work로 카메라 pose disentanglement가 과연 어떠한 부가 효과가 있을지, 또한 성능 향상을 위해서는 어떤 3D prior를 조절해야 할지에 대해서 연구를 제안하면서 이제 이번 소프트웨어 종합 설계 마치려고 합니다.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